가수 정동원이 벅스 페이버리트 삼월 셋째 주 투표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벅스 페이버리트는 중앙일보와 벅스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케이팝 투표 서비스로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가장 핫한 아티스트를 선정하는 플랫폼이다. 특히 컴백 ampersand 트렌드 부문은 최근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를 가리는 중요한 카테고리로 이번 경쟁에서 정동원은 막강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일 위에 오르며 대중적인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정동원은 삼월 십삼일 정규 앨범 긴다리의 선물, Long Legs Gift를 발매하며 오랜 기다림 끝에 팬들 곁으로 돌아왔다. 그의 컴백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음악 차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번 투표는 팔십 퍼센트 팬 투표와 이십 퍼센트 스트리밍 데이터를 합산하여 결정되었다. 정동원은 사십일 점 사구칠 표를 획득하며 스트리밍 지수 일 점 팔 퍼센트를 합산한 총 사십오 점 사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율로 일 위를 차지했다. 이는 단순한 인기 투표를 넘어 그의 음악이 대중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다. 정동원의 뒤를 이어 에스에프나인 이십육 점 사사일 표, 팬 투표, 플러스 이 점 팔 퍼센트, 스트리밍, 는 삼십 점 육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하며 이 위를 차지했다. 에스에프나인은 삼월 십일일 정규 앨범 러브 레이스로 컴백하며 강한 팬덤의 응원을 받았지만 정동원의 인기를 넘어서진 못했다. 한편 삼 위는 삼월 십사일 미니 오집 하드로 돌아온 엘이에스에스알에이에프아이엠이 차지했다. 그들은 오백삼십육 표와 육 점 오 퍼센트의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총 칠 점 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었다. 벅스 페이버리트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한 정동원의 기념행사가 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서울 삼성동 파르나스 미디어타워 세알렁에서 개최된다. 이번 행사에서는 정동원의 특별 영상 메시지와 함께 팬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다. 팬들은 대형 전광판을 통해 그의 축하 영상을 감상할 수 있으며 특별한 포토존과 굿즈 이벤트도 마련될 계획이다. 팬들에게는 정동원의 음악을 더욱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다. 또한 이 위를 차지한 에스에프나인의 기념 행사도 같은 기간 동안 잠실 파르나스 미디어타워에서 진행될 예정이다. 정동원의 새 앨범 긴다리의 선물은 발매와 동시에 국내 주요 음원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그의 인기가 여전히 견고함을 증명했다. 벅스, 지니, 바이브 등 주요 음원 사이트 상위권 랭크, 유튜브 뮤직 트렌딩 영상 일 위 기록. 특히 타이틀곡은 감미로운 멜로디와 정동원의 성숙한 보컬이 어우러지며 대중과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기존 트로트 음악의 틀을 깨고 새로운 감성을 담아낸 이번 앨범은 정동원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방송 삼 사도 주목하는 정동원, 경쟁적으로 컴백 무대 섭외. 정동원의 컴백은 방송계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지상파 삼 사는 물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출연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며 시청률 경쟁에 돌입했다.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삼월 십칠일 컴백 무대 최초 공개, 엠비씨 쇼 음악중심 삼월 이십삼일 스페셜 무대 예정, 케이비에스 유희열의 스케치북 삼월 이십구일 라이브 무대 확정. 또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정동원을 향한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다. 그는 최근 제이티비씨 예능 아는 형님과 엠비씨 라디오스타 녹화를 마쳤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에서 활약할 예정이다. 정동원의 벅스 페이버리트 일 위 달성은 단순한 인기의 척도가 아니라 그가 대중음악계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다. 특히 이번 컴백을 통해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증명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변화와 성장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점점 더 커지고 있으며 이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또한 정동원은 올해 대규모 전국 투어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으며 해외 팬들을 위한 글로벌 팬미팅도 준비 중이다. 일본, 동남아시아, 북미 등에서 콘서트 개최 가능성이 제기되며 그의 글로벌 시장 진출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정동원의 기세가 심상치 않다. 벅스 페이버리트 삼월 셋째 주 투표에서 압도적인 표차로 일 위를 차지한 데 이어 이제는 연말 시상식 대상 후보로까지 거론되며 대한민국 가요계를 뒤흔들고 있다. 트로트 스타로 출발한 그는 이제 더 이상 트로트 가수라는 카테고리에 머물지 않는다. 정규 앨범 긴다리의 선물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한 그는 케이팝 중심의 가요계에서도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하며 대상 후보에 이름을 올릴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과연 정동원은 트로트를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 연말 시상식은 대개 아이돌 중심의 경쟁 구도를 보인다. 특히 대상은 주로 케이팝 그룹들이 차지해왔고 솔로 아티스트가 대상을 거머쥔 사례는 극히 드물다. 하지만 올해는 분위기가 다르다. 정동원의 긴다리의 선물은 발매 직후 각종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았다. 케이팝이 주류를 이루는 가요계에서 정동원의 음악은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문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냈다. 이천이십오 년 정동원 주요 기록, 긴다리의 선물 초동 십만 장 돌파, 트로트 가수 중 역대 최고 기록, 타이틀곡, 주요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 일 위 석권, 뮤직비디오 공개 스물네 시간 만에 조회수 오십만 회 돌파, 유튜브 전 세계 급상승 음악 일 위 기록, 이러한 성과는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이 쉽게 도달하지 못했던 경지이며 아이돌들과 대적할 수 있는 강력한 입지를 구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특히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정동원의 인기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다. 일본, 동남아시아 등에서 정동원의 음악이 주목받으며 글로벌 팬층이 형성되고 있으며 이는 연말 시상식에서 정동원이 강력한 후보로 거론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가 된다. 연말 시상식에서 정동원의 대상 수상이 가능할까? 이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현재 음악 시상식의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골든디스크 어워즈, 음반 판매량과 음원 성적을 종합하여 평가. 멜론 뮤직 어워드, 스트리밍과 팬 투표의 비중이 높음. 마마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 글로벌 인지도와 퍼포먼스가 중요. 이들 시상식에서 정동원의 강점은 압도적인 팬 투표력과 꾸준한 음원 성적이다. 특히 최근 몇 년간 팬덤의 힘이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에서 정동원의 팬들은 매년 급격하게 성장하며 거대한 응집력을 보여주고 있다. 정동원이 연말 시상식 대상 후보로 거론된다는 것은 그가 이제 케이팝 아이돌과 정면 승부를 펼칠 수 있는 위치에 섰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례로 이천이십삼 년 마마에서는 케이팝의 거물급 그룹들이 주요 부문을 독식했지만 올해는 비아이돌 아티스트들의 약진이 두드러지고 있다. 정동원이 대상 경쟁에 합류한다면 이는 가요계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꾸는 사건이 될 가능성이 크다. 정동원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가요계 전체를 아우르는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음악성이다. 이번 앨범에서 그는 트로트와 발라드, 팝을 넘나드는 폭넓은 음악적 색채를 선보이며 기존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Z세대, 밀레니얼 세대까지 사로잡았다. 정동원의 음악적 변화 포인트, 감성적인 트로트에서 발라드와 팝 요소를 결합, 십 대, 이십 대가 공감할 수 있는 세련된 편곡과 가사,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퍼포먼스 강화. 이러한 변화는 대중음악 시장에서 정동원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만들었고, 이는 그가 연말 대상 후보로 거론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되었다. 최근 몇 년간 케이팝 시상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글로벌 팬덤이다. 이천이십사 년 정동원의 글로벌 인기 지표, 유튜브 구독자 백오십만 명 돌파, 일본 팬미팅, 전석 매진 기록, 동남아시아, 북미 등 해외 팬덤 급속 확장. 정동원의 유튜브 채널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동남아, 북미 지역에서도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다. 이는 케이팝 아이돌과 비교했을 때도 뒤지지 않는 엄청난 수치이며 연말 시상식 팬투표에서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다. 정동원의 연말 대상 후보 거론은 단순한 가설이 아니다. 음원 성적, 음반 판매량, 팬덤 규모 등을 고려할 때 그는 아이돌들과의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는 강력한 입지를 확보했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다양한 음악을 시도하면서 대중적인 인지도를 더욱 확장하고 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영향력을 키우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성장하고 있다. 만약 정동원이 올해 연말 시상식에서 대상을 수상한다면 이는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케이팝이 독점하던 가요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고 트로트가 대중음악의 중심으로 다시 올라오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수도 있다. 과연 정동원은 트로트 대세를 넘어 가요계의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할 것인가? 그의 행보에 대한민국 음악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